저 사람 그 의문의 칼리장인 아니야?
맞아요.
이 사람 인프라고요? 이 사람 의문의 칼리장인인데?
왼손이 갑니다. 내려치죠.
와, 이거 진짜 개잘 먹었다. 와, 근데 이거 너무 편한데 라인전이? 이렇게 편해도 되나? 이거 설마 1100원 모으고 집 가나?
내려치죠. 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. 망측한다.
그냥 풀 쓰고 도망갈게요. 유치아 켠다는 게 진짜 유치아 딱 켰을 때 이거 진심이다. 이거 진짜 배 눈깔 봤어 방금? 이거 진짜 금방은 진짜 진심이었어.
영웅이라고요? 말도 안 돼요. 여기서 오래 계셔야 할 거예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제 확실한 건 이제 좀 할만하다. 신발 뜨니까.
제 맛을 보여드리죠. 그래요. 수레를 하나 끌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. 저리 가요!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쵸? 신발 뜨니까 할만하죠. 반반 가니까. 베인이 초반에 압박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됐어. 이 구도는
뭘 그렇게 서둘러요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6레벨 되네. 잠시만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모임?
아, 그래요.
아, 형, 이건 비스켓 최대한 아껴야 돼요. 아!
조심하시죠.
오케이, 게이드. <laughs> 게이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제 나 집 갈 생각이었는데.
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 절대 포기해선 안 되는 중요한 것들이 있는 법이죠.
와! 공포 때문에 이거 안 먹어짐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이것도 살만했는데 아쉽네.
더블 킬.
이건 나쁘지 않다.
전 말이죠. 어디 한 군데 가만히 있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실리 멘탈이 나갔는데?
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. 저리 비켜!
더블 킬.
또 그냥 쓸걸. 또 쓸걸 그랬네. 잡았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대박, 이겼다. 다 잡았다, 저거.
더블 kill.
좋아.
이것이 바로 터같은 데미지다.
Triple kill.
한 걸음 걸을 때마다 영웅에 가까워지는 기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영웅들이 절 좋아해주면 참 좋겠.
근데 베인 좀 길게 하면 좋겠다. 이 판. 와, 베인이랑 난 CS 2배 차이 나는데? 베인 왜 59개냐? 원래 반대해야 되는데.
우와! 몰래 다가오기. 그렇게 빨리는 안 되죠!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왜 여기 떨어져? 여기 떨어져야 되는데. 열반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 학살 중입니다.
나 저 감동 좀 받았을걸? 아지르? 아, 미안해. 친구야, 살릴 수 없었다. 솔직히 열심히 살릴라 했는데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망치가 알아서 싸우는 거예요.
Good. 아, 이거 무서운데.
정말 데마시아 그 자체네요.
다행이다. 그래서 대기빵 맞았으면 좀 많이 피날 뻔했어가지고.
내려치죠! 제 망치도 좋대요. 안 될 말씀. 방패 맛을 보여드리자. 세 갈래로 머리 닦기. 후! 하히야! 찰칵! 성공이야. 히야! 망치 간다!
피오라 포션 안 사와서 포션 대결하면 되겠네.
매운맛을 보여드리죠.
이렇게 맞아도 별로 손해가 아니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. 정말 전 남들 두 배는 걸어야 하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늘은 어림없.
오케이.
계속 싸워보죠. 제자리.
이게 착지 피오라서 라인전이 좀 세긴 하네.
내려치죠. 아, 그래요. 길이 좀 헷갈렸어요.
뭐야?
꼼짝 마요. 아,
이게 안 막히네.
방패 맛을 보여드리자. 망치 간다! 어디 가서 잠깐 눈 좀 붙이고 올까 봐요. 별로 영웅처럼 보이진 않는군요. 저리 가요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렇게 휘두르는데 안 맞고 되겠어요? 히야! 덤벼봐! 날 지나칠 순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, 또 왔어.
모들은 대체로 좀 이상해요. 훌륭하달까요?
적에게 당했습니다.
현재 상태 100%! 이게 최고겠죠? 방패 맛을 보여드리죠. 곰참 나쁘네.
이거 그거 미드구나. 뭐야?
수레를 하나 끌고 다니면 참 편하겠어요.
좋았어. 아, 갑니다.
아니, 이거 타워 두 대 맞은 게 좀 크네?
네 차례다.
아, 씨. 아, 근데 하필 약점이 여기 터져가지고, 위험한데? 다행이다. 이거 잡았다. 이게 약점이 여기 터졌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 아니었으면 안 죽었는데 한 번에.
적을 처치.
그래, 나쁘지 않다. Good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파이크 아직 좋은가?
전장의 지배자.
와, 데미지 럼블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럼블 데미지 이상한데? 그래도 니달리 안 죽어서 다행인 듯? 이 심파가 떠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아니, 나 솔직히 두 번 냈는데 왜 <laughs> 17분에 1코어도 안 뜬 거지? 대체 뭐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아니, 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 이게 게임이? 분명히 나 피오라 라인전 쉽게 이겼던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, 쉽게는 아니지만 이긴 느낌인데 이게 내가 진 것 같지?
자, 우와! 아, 갑니다.
뭐야? <laughs> 죽여라 그냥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나이스. 라칸도 잡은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안 빡쳐.
마무리.
이러면 안 빡치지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늘은 어림없어. 뭘 그렇게 쳐다봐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찌그러지면 안 되는데. 망측한다.
여기서 미니언을 죽이면 안 돼요.
더블 킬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뭐.
내가 져서 안 싸우는 게 아니야.
와, 얘네 미쳤네? 저 왜 치지? 왜 치스야?
처치했습니다.
아니 이거 다 잠깐만 선 맞았네.
학살 중입니다. Triple kill.
아싸. 지렸고. <coughs> 야, 미드로 가도 되겠는데 이거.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소환.
이거 아는 거지. 팀들도 내가 존나 잘한걸. 두 명밖에 모르네. 아쉽네.
Now I gotta say goodbye. So now I gotta say goodbye.